입맛 없을 때 먹기 좋은 미역오이 초무침. 더워지는 날씨에 먹기 좋은 반찬이다. 여기에 게맛살과 들깨가루를 더하면 영양도 풍성해진 반찬이 된다. 건미역을 꾹꾹 눌러서 한 컵을 불려준다. 볼에 담아주고 물을 충분히 부어서 한 시간 불린다. 그 사이에 부재료 준비한다. 오이 반 개는 살짝 굵게 슬라이스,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살짝 굵게 채 썰기, 마늘 세 개를 다져준다. 게맛살 세 줄은 이 등분한 후 결대로 쭉쭉 찢어준다. 물이 끓어오르면 한번 헹군 미역을 넣고 잘 풀어주고 다시 물이 끓어오를 때쯤 찬물에 식힌다. 두 번 정도 헹군 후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준다. 미역은 물기를 최대한 꽉 짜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잘라준다. 볼에 담아주고 마늘, 게맛살, 양파, 오이 넣고 양념은 진간장 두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과 반 스푼, 식초 세 스푼, 달콤하게 설탕 한 스푼과 반 스푼, 고소하게 들깨가루 세 스푼, 들기름 한 스푼과 반 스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준다.
접시에 담아서 맛있게 먹는다. 오이는 아삭하고 미역은 상큼하다. 들깨가루는 고소하다. 입맛 없을 때 입맛을 살려준다.